구독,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 팀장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리스왕의 시승기 컨텐츠인 바로 리스왕이 탄다 탄다 탄다. 오늘 또 텐션이 좋네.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 이 3.5 가솔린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을 지금 제가 고객님께 출고를 가고 있는 중이에요. 직접 로드로. 예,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차가 너무 커가지고요, 이 캐리어에 잘 안 실리더라고요. 그래서 썬팅을 마친 아주 따끈따끈한 신차를 들고 지금 고객님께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간단 시승기인데 고속주행과 시내 주행을 하면서 간단하게 차량 소개해드리고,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생각하는 분들한테 자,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 단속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시속 100km 구간인데 이럴 때 아주 좋은 기능이 있죠. 뭐냐, 바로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 시그니처에 장착되어 있는 드라이브 와이죠. 반자율 기능이죠. 자, 반자율 버튼을 켜고 속도를 시속 100km에 세팅을 한 다음에 바로 자율주행이 되죠. 예, 요 기능이 되게 좋더라고요. 옵션으로 이제 넣거나 아니면 시그니처 등급에는 이 기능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주 좋은 게 뭐냐면 뭐 100km, 뭐 150 이렇게 설정을 해놔도 카메라가 구간이 100km잖아요. 그러면 100km 이상을 가질 않습니다. 이게 수입차는 안 그렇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바로 딱지가 날라오는 거죠. 앞에 차가 끼어드니까요, 부드럽게 속도를 이제 감속해주고 이런 기능까지. 아, 진짜 카니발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고속주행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3.5 어떤 이 가솔린 고배기량 엔진에 이 부드러운 이 출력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2.2 디젤도 타봤거든요. 2.2 디젤 같은 경우는 이 사기통이기 때문에 좀 상당히 이제 떨림이라든가 뭐 진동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있었거든요.
약 100km 앞 왼쪽 톨게이트입니다.
근데 이제 6기통 이 3500cc 이 스마트 스트림 엔진의 어떤 이 질감이 괜찮아요.
왼쪽 열차 차로를 이용하세요.
출력도 좋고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3.5 가솔린 시그니처 풀옵션, 스마트 커넥트, 그리고 크렐 사운드, 프리미엄 팩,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이런 것들이 전부 들어가서 이제 차량가가 6,747만원, 23년식 기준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원하게 해주는 이 냉온 컵홀더 기능. 자, 그리고 키를 보시면 여러분, 여기 키에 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를 도와주는 이 버튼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이게 있으면은 좁은 곳에 주차했을 때도 차를 뺄 때도 좀 편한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거 아까 그 출고 리뷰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카니발 대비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인해 시인성도 좋고 여러가지 이제 옵션도 풍부한데, 아무래도 뭐 좀 차가 좀 높아서 그런 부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반 세단 차량에 있는 그리고 일반 SUV에 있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이 여기는 이제 없다는 게 살짝 아쉽긴 합니다. 예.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특히 full LCD 계기판 이 기능이요, 굉장히 시인성이 좋습니다. 왼쪽에는 이제 속도계, 오른쪽에는 RPM계, 중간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주요 정보, 연비가 지금 9.4가 찍혀 있는데 이건 이제 고속 연비 이런 거를 다 포함한 거고, 제가 봤을 때는 한 8.5 뭐 요 정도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에 크렐 사운드가 있으니까 한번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at you think? It won't be too long till you're in my arms.
확실히 크렐 사운드라 그런지 음악도 괜찮네요. 예. 카니발인데 제가 운전하는 이 질감이 뭐 제네시스 이런 거를 운전하는 것 같아요. 아주 정숙하니 부드럽게 치고 나가는 이런 부분이 너무나 인상적이고, 확실히 요즘 디젤보다 가솔린 인기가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이 가솔린 차량이 이제 요즘에 가격이 더 싸잖아요. 정말 이 차량으로 그냥 어디 뭐 리조트를 간다든가 이러면 절대 필요가 없는데, 캠핑을 갈 때는 정말 카니발이 무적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정말 많이 들어가거든요. 자, 저는 지금 좌석을 옮겨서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바로 이 차량의 백미는 뒷좌석이죠. 리모컨으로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 오, 지금 조명이 이렇게 밝아요. 예, 이렇게 밝고 꺼지고 켜지고, 사이드 램프도 이렇게 ambient처럼 이렇게 들어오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이게 되게 고급스러워요. 불을 켜면 이렇게, 예, 이렇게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뒷좌석이 진짜 넓습니다. 이게 7인승이 지금 레일이 뒤로 지금 이렇게 가 있어가지고 legroom 공간이 어마어마해요. 220V 단자, 12V 시거째. 뒤도 대박인 게 이렇게 냉온 컵홀더가 또 있다는 사실. 이게 프리미엄 패키지에 이제 옵션으로 들어있는 거고요. 여기에 또 공기청정 기능까지 있고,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정말 좋은 이유가 뭡니까? 바로 21.5인치의 이 큼지막한 모니터가 있다라는 거죠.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DMB 스마트 기기 연결, 후석 조명. 자, 이렇게 된 후석 조명을 한번 바꿔볼까요? 네, 여기 있고 센터, 밝기, 사이드, 색상도 지금 파란색 웰컴 설정도 이렇게 ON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예, 여기에 USB 그리고 스마트폰 미러링을 통해서 영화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생각보다 크거든요. 자, 오, 트렁크에 제가 아까는 챙겨드리지 않은 이제 벤치 우산, 장우산을 10개나 이렇게 좀 챙겨왔습니다.
트렁크가 공간이 엄청 크죠. 3열을 접게 되면 이렇게 광활한 공간이 나오게 돼서, 자, 이렇게 카니발 같은 경우는 패밀리카로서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이게 편의성이 강화되었기 때문에 차량가가 6,700만 원이 넘지만 우리나라에서 왜 이렇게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많이 판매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도 몸소 아마 느끼게 되실 겁니다. 자, 우리 이석영 과장 어떻습니까? 지금 한번 운전해 보니까.
이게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디젤도 한번 운전을 해봤거든요. 근데 디젤에 비해서 너무 부드럽고요. 정숙감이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요, 차량 크기에 좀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운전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레저 캠핑 쪽으로 나는 큰 차가 좋고 가족용 편한 차가 좋다 하는 선택은 바로 이 차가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승기 컨텐츠 여기서 마치고요. 이 차량에는 출고 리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후퍼옵틱 고급 썬팅, 그리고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PPF, 이 전면 코일 매트 이런 부분까지 제가 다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빠른 출고 가능하니까 이 차량 보시고서 나도 정말 카니발 하이리무진 빠르게 뽑고 싶다, 어디 여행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연락처 바로 연락 주십시오. 자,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정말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요즘 쇼츠로 요즘 여러분께 많이 다가오고 있는데 기본 컨텐츠도 더욱 알차고 재밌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